네, 그 한화 시스템에서 수출을 담당하고 계신데 그러면 출장도 많이 다니시죠?
네네.
1년에 얼마나 다니시나요?
출장은 저희 딸내미가 맨날 불평불만하는 게 아빠 <laughs> 또 출장 가? <laughs> 그래서 저는 그나마 한화 시스템에서 출장 일수가 작은 편이거든요. 아시아 지역을 총괄하다 보니까 이 비행거리도 짧고 자주 왔다 갔다 할 수 있었다 보니까 체류 일수가 일단 짧은 게, 네, 저는 1년에 한 2달 정도 보시면 되는데, 가장 고생하는 게 해외 사업팀에 있는 팀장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아 시장을 포함해서 전 세계를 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1년에 절반 이상이 해외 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 방산 부분의 영업 세일즈맨들의 출장 일수가 어떻게 보면 K 방산의 밑거름이 아닌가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실제로 이제 출장을 다니시다 보면 이 K 방산을 대하는 태도가 예전과는 많이 다른가요?
네.
어떻습니까?
다들 여러분들 해외에 나가시다 보시면 그 K 문화의 온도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어릴 때나 중학교 때는 팝송 많이 부르셨죠. 그래서 팝송 가사 받아 적고 해서 영어로 노래 부르고 그러면 박수치고 이런 문화였는데, 지금 외국에 나가보면 특히 영어권에서도 한국 노래를 한국 가사로 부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K방산도 마찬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선진화된 한국군 문화를 보고 외국에 있는 그 SNS나 어떤 방산 덕후들이 그걸 많이 팔로우하거든요. 보고 그걸 또 한국 방산 무기에 대한 리뷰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한국에서 올린 그 자료들을 영어로 번역해서 하고 그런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10월 달에 그 아덱스가 계획되어 있으니까 아덱스 때 참가하시면 직접 K방산의 위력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저희가 초대장 보내드릴 테니까 꼭 한화부스에 방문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좋은데요?
그래서 10월 달에는 아덱스 현장에서 한번 밀톡을 진행해 보면 어떨까?
네.
그러자고 지난번에 얘기했. 예.
그랬나? 기억이 안 나죠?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네네.
알겠습니다.